그래서 제가 말, 이어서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 저, 저, 제가 또 관료 출신이고 해서 어, 좀 드라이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김덕영 감독이 말하는 건국전쟁 출판 기념회에 제가 축사를 드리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김 감독에 대해서 제가 정말 한 가지 놀라고 진짜 감탄하는 거는 건국전쟁을 완성을 하고 또 수차례 시사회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이월 일일 날 정식 개봉을 하고 오늘 삼월 이십이일까지 정말 제가 중간중간에 일정을 보니까 이건 살인적인 일정이에요. 근데 그걸 다 소화를 하고 그 틈새에 어쨌든 간에 이걸 모아가지고 책을 냈다는 데서 제가 뭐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 기회에 이 모든 작업 과정을 또 같이 하고 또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저 평생의 동반자이신 임수영 프로듀서 이분의 헌신과 희생에 대해서도 좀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김덕영 감독은 어, 제가 김덕영 감독 하면서 느끼는 거는 기적이라는 단어입니다. 어, 저하고 만날 때 가끔 가다가 뭐, 뭐 하면 기적이라고 해요. 그 사실 이게 제가 이제 나올 때 보니까 한 백십육만 정도 됐더라고요. 관람객 수가. 근데 아까도 어느 분이 이야기하셨지만은 이게 하지 말라고 말린 영화 가지고 했거든요. 근데 이걸 백만을 했고 또 이게 다큐멘터리라는 부분에 있어서 백만이라는 것은 기적이라는 단어 외에는 사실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 오늘 뭐 여기 오신 분들이 다 김 감독하고는 여러 가지 인연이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우선 저, 저하고 인연을 중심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김 감독 사실 서강대 철학과 나오고 뭐 저 영화 제작자로서 웬만큼 잘 지내는 분이었어요. 근데 그걸 뿌리치고 내버리고 영화 감독이 됐습니다. 그것도 저 밥 굶기 쉬운 다큐멘터리 감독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 왜 그렇게 됐냐고 제가 여쭤보니까 어, 이천십육 년에 소위 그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마녀 사냥과 같은 촛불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걸 직접 보고 본인이 아, 이대로 두면 나라가 넘어가겠구나, 나라도 나서야 되겠다고 해서 이 길로 들어섰다는 겁니다. 김 감독이 가졌던 인식은 정말 정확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앞선 그 문재인 정부가 적폐청산하고 주류사회 교체를 명분으로 해서, 어, 저지른 온갖 폐악질을 다 겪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북한에 대한 환상에 사로잡혀가지고 나라의 안보를 위험에 빠뜨리는 것 물론이고 우리 사회의 극심한 분열까지 조장을 했습니다.
김, 김 감독은 저에게 자신이 다큐 감독으로서 길을 가면서 성취하고 싶은 목표를 세 가지로 저한테 언급을 했습니다. 첫째는, 어, 자신의 활동을 통해서 기울어진 우리 문화예술계 운동장을 바로잡고 싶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작품들을 통해서 잘못 기록되고, 어, 인식된 역사를 바로 세우는 데 기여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북한 인권 문제의 개선과 자유이념의 신장에 이바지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김 감독이 그 첫 번째 시도로 만든 것이 그 김일성의 아이들입니다. 어, 아시다시피 그, 거기에 대-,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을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이 작품은 국제적으로 엄청나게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좌편향의 문재인 정부 하에서 제대로 알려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이 작품 안에는 북한 인권의 소중한, 소중함과 또 자유신장의 가치가 녹아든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오늘 우리가 축하하는 그 김덕영 감독이 말하는 건국전쟁, 이 책은 제가 느끼기에는, 어, 건-, 다큐멘터리 건국전, 건국전쟁에 대해서 감독 자신의 소회와 또 이 작품에 대한 우리 사회 각계각층의 반응과 김 감독 간의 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건국전쟁을 보면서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학생의거를 기점으로 시작된 이승만이라는 인물에 대한 허위, 조작의 기록을 사실에 입각해서 바로 잡, 잡기 위한 용기 있는 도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김 감독이 말한 역사 바, 바로 세우기 작업의 서막을 알린 것입니다. 건국전쟁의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 백만이라는 예상외의 인원이 관람을 했다는 것은 그렇게 되자 지난 수십 년간 이승만 헐-, 헐뜯기 그리고 지우기에 광분했던 소위 좌파 세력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학원 강사라는 얼치기 역사학자를 내세워가지고 건국전쟁에 입증한 이승만 대통령의 위대한 성취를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그러나 마치 오, 육십 년대 장바닥의 뱀장사를 연상시키는 그 역사학자의 주장은 하나도 제대로 된 사실적 역사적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오역, 의도적 발췌 등 좌파 세력들이 구축해 놓은 거짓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좌파들은 이승만 대통령을 위제불종한 친미주의자, 친일주의자로 매도하여 왔습니다.
출간된 지는 한 이십 년 된 책입니다만은 미국의 그 리차드 손턴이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집필한 책에 Odd Man Out이라는 겁니다. 이게 소위 왕따라는, 왕따라는 우리말로 하는 제목인데요. 여기에, 여기에 보면은 김일성이가 소위 남침을 승인받기 위해서, 어, 그 스탈린을 찾아와서 정말 굴종적으로 한 그 기록을 미국 정부의 기록에 의해서 분석을 한 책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좌파들은 스탈린과 모택동의 승인으로 민족 상잔의 한국 전쟁을 일으킨 김일성은 자주적 지도자로 추앙하면서 남침을 격퇴하고 국가와 국민을 지킨 우리 대통령에 대해서는 친미 외세 추종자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은 그 한국전쟁 기간 중에 휴, 마, 마지막에 휴전회담이 진행될 때 이승만 대통령이 고분고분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을 제거하기 위해서 Plan Eveready라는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만일 이승만 대통령이 무작정 미국을 추종하는 대통령이었다 그러면 왜 미국이 대통령을, 이승만 대통령을 제거하려 했겠습니까? 그리고 이, 이 대통령은 어, 한국 전쟁 중, 중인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십팔일에 그 평화선언을 선언했습니다. 여기에는 이로 인해서 우리가 독도를 우리 영토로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 평화선언, 그 평화선 선언으로 인해서 일본이, 어, 이승만 대통령을 깊이 제일의 인물로 다시 사-, 삼게 된 것입니다. 이런데 좌파들은 이 대통령을 소위 친일주의라고 합니다. 마침 그 김 감독이 건국전쟁 투를 제작하기로 발표했기 때문에 이 대통령에 대해서는 더 많은 진실이 착착 밝혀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 이 건국전쟁 시리즈가 우리 근현대사에 대한 일반 국민들의 그릇된 인식을 바로잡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저는 여기서 김 감독이 이승만에 머물러서는 너무 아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김 감독이 앞으로 갔으면 하는 그런 방향을 제시하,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째, 그 김 감독이 이야기한 대로, 어, 기울어진 영화예술계 운동장 바로잡기는 김 감독이 정말 타고난, 어떻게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숙명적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김 감독이 외로운 싸움을 하지 않도록 뜻을 같이 하는 동료 후배들을 함께 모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김 감독이 평소에 구상해온 리버티 아카데미를 구성하고 그것을 출범시킴으로써, 어, 출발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의 기대는 김 감독이 다큐를 통해서 북한의 인권 실상을 좀 제대로 밝혀주고 또 북한 주민에 대한 정보 유입 노력을 강화해 줬으면 하는 겁니다. 지금 삼 대 세습의 억압에 시달리는 북한 주민들의 해방을 앞당겨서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통일 실현의 선도적 역할을 해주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일성의 아이들과 같은 작품이 계속 나오고 또 김 감독이 지금 구상 중인, 중인 작품 중에 하나인 재일동포 북송에 관한 작품, 이런 작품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기를 기대를 합니다. 그, 우리는 김 감독이 그 건국전쟁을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의 지혜와 용단으로 대한민국이 공산주의가 아닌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하게 되었음을 다시 한번 극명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나라는 한강의 기적을 넘어 세계 십 위의 경제 대국으로 발돋움하였습니다. 그러나 유-, 유감스럽게도 우리 사회는 여전히 동족 살상의 한국 전쟁 발발의 범죄 집단인 북한과 김일성 일가를 찬양하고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는 세력들이 엄존하고 있습니다. 김, 김 감독이 다큐멘터리, 어, 영화 제작을 통해서 우리 역사의 올바른 추세가 어디에 있는지를 국민에게 알리는 향도의 역할을 해줄 것을 소망합니다. 제가 이제 그 김 감독을 돕기 위해서 몇 사람이 뜻을 같이 모은 게 리버티 파운데이션이라고 있습니다. 뭐 얼마 전에 저희 제 사-, 사단법인으로서 정식으로, 어, 신고도 했습니다만은, 어, 저희들은, 어, 이 오늘 모이신 분들을 포함해서 이 건국전쟁에 가-, 감격한 모든 분들이 이 김 감독 지원을 위한 리버티 파운데이션의 그, 어, 동참과 지원을, 어, 기대를 해봅니다. 이 출판을 축하하는 자리에서 조금 제가 진짜 드라이하게 너무 길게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만은, 어, 김 감독의 그 신념과 역량이 더욱 빛을 내서 자유 대한민국의 발전에 기여하기를 진-, 진정으로 바랍니다. 김덕영 감독님, 임수영 프로듀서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